12월 11일 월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80장 나의 생명 되신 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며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3절입니다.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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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이 속히 종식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끔찍한 전쟁이 하나님 정말 하나님 막을 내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스라엘과 중동 지역 위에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복음이 자유롭게 왕래되고 전파되는 그날이 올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교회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어제 우리 제자훈련 수료식이 있었습니다. 8명의 우리 수료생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욱 친밀하게 동행하는 하나님 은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남윤신 집사님을 비롯한 병상에 있는 환우들을 하나님 치유하시고 교회에 나와서 함께 하나님 정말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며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을 하나님 속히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주님의 나라가 온 세계 위에 임하기를 하나님 이 새벽 시간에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하나님 전쟁이 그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경 무슬림 세력들이 하나님 아버지 다 힘을 잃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 이상 하나님 악한 테러와 하나님 아버지 자살 테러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모든 하나님 아버지여 이제 강성 테러 조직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멸하시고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 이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자유롭게 전파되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자유롭게 전해질 수 있는 하나님 그 복음의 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 땅 하나님 위에 하나님 그리스도의 복음이 더 자유롭게 전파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주의 나라가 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들 교회 안에 하나님 성령의 충만한 역사, 하나님 주의 영이 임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자훈련을 수료한 8명의 수료생들 그리스도와 하나님 더욱더 친밀하게 동행하는 은혜의 삶이 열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암투병 중에 남윤신 집사님과 하나님 병상 가운데 있는 모든 하나님 우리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 얻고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끗함을 얻게 하시고 회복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교회에 나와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의 뜻을 이루시옵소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 이 새벽 주님 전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저희들 심령에 기도할 하나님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성령님 가르쳐 주시고 주의 마음을 우리 심령에 물붓듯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구원의 계획을 오늘 바라보며 깨닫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정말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병상 가운데 있는 남윤신 집사님과 하나님 모든 환우들을 기억하시고 일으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월요일 한 주간을 시작하시는 첫날 오늘 성전에 나오신 여러분 축복하고요. 또 가정에서 함께 새벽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8절에서 25절 말씀, 오늘 히브리서 마지막 본문이 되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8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썼느니라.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 그가 속히 오면 내가 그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달리아에서 온 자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마지막 본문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누구인지는 알지 못합니다. 이 발신자가 누군지, 이 히브리서를 쓴 사람이 누군지는 정확하게 이렇게 나타나 있지는 않습니다. 히브리인들 중에 유대인들 가운데 그 기독교 신앙을 가진 예수를 믿은 성도들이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박해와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굳건히 하여서 끝까지 주님 앞에 믿음의 경주를 달려갈 수 있도록 격려하고 또 중보하는 말씀이 히브리서 말씀입니다. 오늘 마지막 히브리서를 마지막 마무리하는 이 말씀 가운데 네 가지 정도의 내용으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18절에서 19절 말씀에 나타나 있듯이 히브리서를 쓴 이 히브리서 기자와 또 이 히브리서 기자와 함께 사역하고 있는 믿음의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를 부탁하는 내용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 확신한다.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한다. 기도 부탁이죠. 어떤 연구에서는 인지는 알 수 없지만 속히 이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히브리서 수신자들에게 속히 돌아가기를 그렇게 갈망하고 있어요. 빨리 다시 재회할 수 있기를, 만날 수 있기를 기도를 부탁을 하고 그리고 모든 선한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을 하고 있는 내용이 있고요. 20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은 여전히 히브리서 기자들을 향한 또 하나의 권면의 말씀입니다. 그들의 믿음이 온전하여지고 하나님이 정말 선하게 여기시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일들을 이루시기를 원한다. 그렇게 축복하며 또 격려하는 말씀이 담겨져 있고요. 22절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썼느니라. 13장까지 쭉 이 히브리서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끝까지 굳건히 지킬 것에 대한 권면의 말씀을 히브리서 기자가 쭉 해왔는데, 이 권면의 말, 이 중보의 말, 이 말을 허투루 듣지 말고 이 말씀을 잘 마음에 새기고 받아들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마지막으로 23절에서 25절까지는 그 믿음의 공동체들을 축복하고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또 격려하는 메시지로 그렇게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지금 이 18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하고 있지만 정말 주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은 생각이 듭니다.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지금도 간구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분, 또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의로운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분, 우리를 또 위로하시고 권면하시고 중보하시는 분, 성령의 사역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되고요. 그 성령의 사역을 또한 우리가 감당하기를 원하시는 마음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먼저는요, 18절 19절 말씀 가지고 기도하고 싶은 기도 제목이 떠올랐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 히브리서를 쓴 기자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달라. 하나님의 선한 사역을 감당하도록. 두 번째는 너희에게 속히 돌아가 너희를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라는 기도 부탁입니다. 여러분, 이 히브리서 기자가 이 히브리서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수신자들에게 있어서 얼마나 참 위로의 사람이고 정말 축복의 사람입니까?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이 히브리 공동체들 안에 끝까지 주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가장 뛰어나신 분, 가장 좋으신 분, 가장 선하신 분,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너 얼마나 귀한 믿음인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용기를 주고 박해와 핍박 가운데서도 믿음을 잃지 말라고 격려하는 이 히브리서 기자가 얼마나 참 귀한 존재입니까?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마땅히, 정말 마땅히 기도하고 또 축복해야 될 그런 존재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라 하신 말씀을 이렇게 붙잡으면서 오늘 우리도 여기에 계신 한 분 한 분도 오늘 이 새벽 시간에 나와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또 기도하며 주님을 바라보는 참 귀한 믿음을 갖고 계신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중보해줬던, 기도해줬던 사람들이 있었을 겁니다. 사랑의 빚을 지고 기도의 빚을 진 자들이 저 여러분들인 겁니다.
우리도 마땅히 사랑과 기도의 빚을 졌다면 마땅히 누군가를 위하여 중보하고 기도하는 정말 중보 기도자로 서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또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가는 가운데 나 자신을 위한 기도도 하나님 앞에 물론 올려드려야겠지만 오늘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영혼들, 중보하게 하시는 영혼들, 그 사람들이 누구인지 정말 기도 가운데 그것을 깨닫고 분별하고 중보의 제단을 하나님 앞에 쌓는 이번 한 주간 또 오늘 한 날이 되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엊그제입니다. 제가 이전 교회에서 사역하던 교회에서 한 성도님이 전화가 오셨어요. 뭐 제가 담당했던 교구도 아니었고 어떻게 제 번호를 또 아셨는지 전화가 오셨어요. 김은창 목사님이시죠? 이전 교회 다니고 있는 아무개 성도입니다. 그 목소리와 그 이름을 들으니까 기억이 나요. 어떤 분이신지. 저와 뭔가 친밀하게 사역을 하셨거나 하신 분은 아니시지만 제 번호를 이렇게 물어물어 알으셔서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다름이 아니라 기도하는 중에 목사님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자꾸만 목사님 생각이 이런저런 목사님 생각이 나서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시는가? 목사님이 무슨 어려운 일이 있으신가? 아니면 목사님이 어떤 다급한 기도 제목이 있으신가? 그래서 이렇게 전화번호를까지 알아서 전화를 드리게 되었노라고. 참 고맙고 감사하더라고요. 기도 중에 제 생각이 나고 몇 번이고 자꾸 생각나고 떠오르게 하셨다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그래서 뭘 위해서 기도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고 한번 직접 여쭤보자 해서 안부도 물을 겸 어떤 중요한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 궁금해서 전화를 드렸다고 그렇게 전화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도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중보하시는 그 아주 중보기도 하시는 분이기도 하시면서 또 우리에게 기도 가운데 중보해야 될 영혼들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오늘 그 영혼들, 그 사람들을 위한 기도를 우리가 놓칠 수 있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누군가를 위한 중보 기도는요, 그 영혼도 살리고 그 중보 기도를 올려드리는 그 당사자도 하나님 앞에 복을 얻고 그 영혼이 충만함을 얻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기도에 중보의 능력, 그리고 영혼을 사랑하고 또 정말 영혼을 품는 주님의 마음이 오늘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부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20절과 21절 말씀 가지고 또 기도하고 싶은 기도의 제목은 끝까지 하나님이 선하신 일에 온전하게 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또 21절에 보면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이루시기를 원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저께 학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프로젝트 감사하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3개월 짧은 시간이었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무엇을 즐거워하시는가 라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살펴보고 그 뜻에 전심으로 순종해보자, 그런 취지에서 우리가 지난 3개월을 보냈는데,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이 성도들에게 끝까지 도전하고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사역, 그것을 붙잡고 그 선한 일을 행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것, 그리고 주님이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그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선한 역사, 하나님의 뜻, 주님의 기뻐하시는 그 뜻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또한 중요한 기도 제목 1이라 싶습니다. 주님 보시기에 좋은 것, 주님 보시기에 정말 기뻐하실 만한 일들, 그 일에만 순종하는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이번 한 주간이 또한 될 수 있기를, 그것을 위해서 이 말씀 그대로가 우리 자신에게 이루어지는 그런 말씀이 되기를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곧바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19절과 18절, 18절과 19절 말씀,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달라 하신 이 히브리서 기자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기도와 사랑의 빚진 자다라는 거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중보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중보했던 인물들이 있었습니다. 눈물로 간구했던 중보 기도자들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중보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되기를 원해요.
기도와 사랑의 빚진 자로서 우리도 마땅히 하나님 영혼을 살리고 구원하고 중보하는 기도자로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 안에서 한 지체된 성도들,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 믿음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성도들, 하나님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지 오늘 생각나게 해주십시오. 떠오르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그 영혼을 주님의 마음으로 간절히 품고 기도할 수 있는 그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게 해주십시오. 중보기도의 사명이 더 크게 확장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나를 중보기도자로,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거룩한 중보기도자로 세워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수많은 사람들의 하나님 사랑과 기도의 빚진 자인 것을 하나님 깨닫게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며 하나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그 성령님의 마음을 우리가 붙잡고 하나님 우리 주변에 있는 영혼들, 하나님 믿음의 공동체 안에 한 지체된 하나님 믿음의 성도들, 연약함 가운데 있는 자들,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 기도가 필요한 자들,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 지쳐있고 낙심한 영혼들, 하나님 우리가 마땅히 기도하며 기도로 섬겨야 될 자들이 누구인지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십시오. 이 중보기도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중보기도의 지경이 더 넓게 확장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내 삶을 위하여 하나님 나의 기도의 제목에 내 기도가 국한되어지지 아니하고 오늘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느끼게 하시고 바라보게 하시는 영혼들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영혼을 품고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위로가 전해지고 하나님의 회복이 전해지고 치유가 전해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이 전해지는 하나님 그 중보기도의 능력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며 나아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거룩한 중보기도자로 날마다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20절, 21절 말씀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역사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이루어 주십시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 주십시오. 오늘 한날에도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좋은 것, 하나님 보실 때 기뻐하실 만한 하나님 그 일에만 우리가 순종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쁨이 되실 수 있는 그 일에만 우리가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기쁨, 내 만족, 육신의 기쁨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한 역사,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 오늘 그 일에만 하나님 정말 깨닫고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십시오. 오늘 그런 한 날이 되게 하십시오. 이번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시고 우리 개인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을 정말로 하나님 복된 한 주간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한 주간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더욱 충만하게 이루어드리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 온 마음을 다하여 순종하는 하나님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한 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즐거워하시는 하나님 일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하나님 그 일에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하나님 드릴 수 있는 이번 한 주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에 하나님 우리가 과감히 내려놓고 하나님 그것을 멀리하고 주님 정말로 주님 원하시는 일에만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드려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 순종의 발걸음을 드릴 수 있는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